직업능력개발과 8층으로 왔답니다. 이유는 훈련교사 1급 자격증을 받으러 왔는데 훈련교사 자격증과 상담훈련 교사 자격증을 받으러 겸해서 같이 왔답니다. 여기 대구 고용센터입니다. 대구 고용센터에 와서 상담을 선생님이랑 상담을 했는데 정말 친절하게 해주시네요. 직접 한기대에 연결이 된다면 2,000원 수수료가 없는데 저는 상담훈련교사를 자격요건을 알아보려고 와서 2,000원을 지급해야 된답니다. 지금 제가 1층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8층에 각각 고용센터에 능력개발센터가 있답니다. 거기 오셔서 직접 상담을 해서 발급받도록 하셔요. 저는 직접 서류가 무엇인지 알기 위해서 대구 고용센터에 직접 방문을 했답니다. 1층을 내려가면 제가 여기에 필요한 서류를 제가 알려드릴게요. 1층 대구 고용센터 복지센터에 1층에서 제가 상담을 했고요. 그 다음 뭐가 필요하냐면 경력증명서가 필요하답니다. 경력 재직에서 이렇게 경력 된 거를 7년 이상이 5년 이상이 되어야 된답니다. 여기 보면 직업 능력개발 훈련교사 자격 기준이 있는데 여기 보면 6번에 고용노동부 장관이 정하여 고시하는 직종 분야에서 5년 이상의 교육 훈련 경력을 또는 실무 경력이 있는 사람으로서 고용노동부 령으로 정하는 훈련을 받은 사람이 상담 훈련교사를 받을 수 있답니다. 먼저 1급 수료증과 2급 훈련교사 자격증과 그 경력증명서를 복사해서 8층에 가서 직접 하면 됩니다. 그리고 경력증명서를 준비하여서 한기대 행정과에 가서 훈련교사에 신청을 하면 된답니다. 오늘 이상 다른 선생님들도 저와 따라서 같이 해보셔요.